안녕하세요. 저는 세진입니다. 오늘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제가 내일 사회적응 훈련을 갑니다. 센터에서 사회적응 훈련으로 경주에 물놀이 갈 계곡에 가는데요. 계곡을 가는데 저는 안 씻었어요. 왜냐면 난 당당하니까. 옷만 갈아입으면 되는 거 아닌가요? 아무튼 저는 이렇게 꾸며가지고 내일 놀러 갈 거예요. 센터에서 해땡 센터에서 놀러 가는데 이때까지 다 말해놓고 왜 이제 와서 해땡하우스를 가는 건가? 상관은 없어요. 저는 오늘 해땡하우스, 아니 내일 해땡하우스에 가서 즐겁게 경주에 가서 놀다 오겠습니다. 밀가루로 빚어가지고요. 칼국수도 먹고 맛있는 음식도 먹고 물놀이도 하고 정말 재밌게 놀다 오겠습니다. 그럼 안녕. 내일 봐요. 내일 영상 키겠습니다.